경제왜란이 시작되면서 우리 지역도 불매 운동의 열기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행동 지침이 나오는가 하면 일부 자치단체에서는 조례까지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순수 문화 교류까지 차질을 빚고 애꿎은 중소상인들이 덩달아 피해를 보는 문제는 한번쯤 다시 살펴봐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곤 기잡니다.
평화의 소녀상 앞에 모인 민주노총 대전본부는 사업장 특성에 맞게 반일 운동에 나서겠다고 선포했습니다. 제조업은 일본산 부품을 없애고 마트에선 일본산 제품을 치우고 학교 현장에선 강제 노역에 대한 교육을 강화하겠다는 겁니다.
일본이 이천십구 년 다시금 우리를 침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는다면 치욕적인 역사가 되풀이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세종시 의회는 전범기업 제품의 공공구매를 제한하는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미쓰비시 등 전범기업 이백구십구 곳에서 생산된 제품을 사용하지 않을 것이라며 규탄 결의안도 발표했습니다. 시중 가게들도 일본산을 취급하지 않는다는 안내문과 함께 제품을 치우는 곳, 인증샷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 그래도 불경기에 힘든데 억울하다는 자영업자들도 나타납니다. 충청권에만 천 개 가까운 일식집과 라멘, 돈가스, 이자카야 음식점이 직격탄을 맞았는데 일각에선 별다른 대책이 없는 정부가 감정적인 선동에만 나서 자영업자를 더 힘들게 하고 있다는 불만도 제기됩니다. 여기에 문화 스포츠 교류에 비판이 쏟아지면서 체육 행사로 한국에 온 일본 어린이들이 잔뜩 주눅이 든 채 눈치를 보는 상황은 또 다른 논란도 났습니다. 환영 플랜카드를 내걸어 화제가 됐던 대전시 체육회는 반일 감정은 이해하지만 어린이 스포츠 교류는 이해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시를 방문한 손님들이고 또 대상이 워낙 또 아이들이라 초등학생, 중학생들이라 그래서 너무 크게도 못 붙이고 조그맣게 붙여놨습니다.
예, 예, 예.
전문가들은 반일과 불매는 적극적인 의사표시로 꼭 필요하지만 전략적인 접근이 중요하다고 밝힙니다.
기술 사용료, 저 이제 로열티를 지불하는 것에 대한 불매운동 해야 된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그거는 예. 소비자들의 권리 행사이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의사가 이렇다. 이거를 이제 전달하는 그런 이제 시그널을 보낸다라는 측면에서는.
TJB 이재곤입니다.